마이벨의 97번째 리뷰! 짠! KFC 치르르 치킨! 가격은 한 조각 2,700원, 세 조각 7,400원, 다섯 조각 11,900원, 여덟 조각 18,700원입니다. 안녕하세요, 마이벨입니다. 오늘은 KFC의 신메뉴, 치즈가 사르르 뿌려진 치르르 치킨인데요. 그럼, 먹어보겠습니다! 음! 이 향이 뭐가 떠오르거든요? 꽃도향! 꽃도가자 향이 나요! 아, 치즈맛이 진짜 강렬하다. 음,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매콤해요. 처음엔 치즈맛이 엄청 강한데, 근데 끝맛은 되게 매콤해요. 메 뉴가 시즈닝 치킨이라고 해서 좀 생소했는데 전체적으로 치즈 맛이 굉장히 강한 치킨이에요. 치즈 특유의 꼬릿꼬릿한 향도 많이 나고 치즈 맛도 엄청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치즈 맛만 나는 게 아니라 매콤한 그핫 크리스피 치킨의 느낌이 나더라고요. 약간 치즈 시즈닝하면 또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게 뿌링클이잖아요. 근데 뿌링클이랑 가장 많이 다른 점은 이 소스의 유무인 것 같아요. 뿌링클은 뿌링뿌링 소스가 있어서. 치즈의 짠맛이 요거트의 달달하고 새콤한 맛 때문에 그냥 술술 넘어가는 느낌인데 이 치킨은 치즈가 워낙 강해서 이 많이 먹기에는 좀 힘든 치킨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맥주가 진짜 한잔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쉬운 점은 음, 짜요. 시즈닝도 약간 짠 편인데 이 치킨 자체도 간이 돼 있으니까 이 같이 맛이 겹쳐지면서 더 짜지더라고요. 저는 재구매할 것 같아요. 근데 오늘처럼 이렇게 8 조각씩 사는 것보다는 그냥 가끔 가다 한 조각씩 먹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치즈를 좋아하시는 분, 시즈닝 치킨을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추천드려요. 오늘은 KFC의 신메뉴, 치즈가 사르르. <laughs> 깜짝 놀랐네. 아니, VJ 특공되냐고. <laughs>